자, 이제 삼십 번 문제, 약간 노가다성이 들어가 있는 그런 문제예요. 자, 이거 보면 이에다가 x 플러스 a의 n제곱의 전개식에서 이것의 계수, 우리가 a 플러스 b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여기에 만약에 세제곱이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우리는 a의 세제곱 플러스, 이거 알고 있으면 그냥 빨리 넘기면 돼요. 그 다음 b의 세제곱 이렇게 나오겠지. 그럼 요런 상태가 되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누구였냐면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라는 건 a 플러스 b, a 플러스 b, a 플러스 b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거야. 근데 나는 이 중에서 몇 개를 뽑는 거라고요? 세 개 뽑는 거야. A를 세 개 뽑았어. 그럼 여기는 A를 두 개 뽑고 B를 하나 뽑는 거야. 그래도 여전히 합은 세 개야. 그리고 얘도 몇 개 뽑는 거야? 세 개 뽑는 거야. 그 다음에 A 하나, B 두 개. 얘도 몇 개 뽑는 거야? B를 세 개 뽑는 거야. 그럼 여기서 X 플러스 A의 n제곱 이렇게 나오는 이거의 전개식은 몇 개를 뽑을 거야? X든지 A든지 합해서 몇 개 뽑는 거야? n개를 뽑을 거야. 그 다음에 이항정리에서 이항정리 그 한 항에 대한 모양은 이렇게 되는 거였었지. X 플러스 Y의 n제곱 이렇게 나오는 게 이항정리야. 그럼 이항정리의 일반항을 구할 건데 얘는 합해서 n개를 맞춰준, n개를 뽑아내는 거야. X도 n개가 있고 Y도 n개가 있는 거잖아. 왜냐면 X 플러스 Y라고 이렇게 써있는 애가 X 플러스 Y라고 써있는 애의 곱이 n개가 곱해질 거니까 X도 n개, Y도 n개야. 그럼 그 n개 중에서 나는 한 항을 뽑아내고 싶은 거야. 근데 그 항은 R번째 항을 뽑아내고 싶은 거야. 그러면 X, Y라고 돼 있을 때 보통 뒤에다 맞춰주거든. 이렇게. 그럼 여기는 두 개를 합해서 n개가 돼야 되니까 얘는 n 마이너스 r개가 되면 되는 거지. 뜻이 뭐라고? r개 여기에다 뒤에다 보통 맞춰준다고. 그래서 r, r 요렇게 똑같이 만들면 되고 n 마이너스, 어이구 뭐야. 아직 아이패드에 익숙하지 않아. n 마이너스 r개, 그 다음에 여기는 r개. 그렇게 두 개를 합해주면 n개가 되는 게 중요한 거야. 여기 x의 n 마이너스 일의 계수를 구하고 싶다며. 그러면 나는 x가 n 마이너스 일 개를 뽑았으면 a는 몇 개를 뽑는 거야? 하나만 더 뽑으면 되는 거지. 그래서 합해서 n개를 만들면 되는 거잖아. 그러면 그때 일반 항의 모습은 엔씨 그 다음에 뒤에다 맞춰주는 게 편하다고. 그럼 여기에 일 요렇게 나왔어. 이해가죠? 그럼 이것의 계수니까 계수라는 건 숫자 얘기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만큼이 계수가 되겠지. 이해가죠? 그럼 얘한테의 계수가 이거였고 앞에 이는 무조건 곱해야 되는 거니까 이 곱하기 이거는 엔씨 일은 n이죠? 그 다음에 a를 곱하니까 요렇게 만들어주면 되겠다. 이것의 계수랑 다항식 이것의 전개식에서 얘한테 계수와 같게 되는 모든 순서쌍이래. 그럼 얘의 모양은 어때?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x 플러스 a의 n제곱 이렇게 나왔네. 그럼 얘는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면 되는 거지. x 곱하기 x 플러스 a의 전체 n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의 n제곱 이렇게 나오겠네. 근데 여기서도 x의 엔 마이너스 일의 계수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서 나오는 계수, 여기서 나오는 계수가 있겠지. 요걸로 한번 다시 연습을 해보는 거야. n개 중에 뽑는 거야. 자, n개 중에 뽑는 거라고. 누구를 뽑냐면 a를 한 개만 뽑는 거라고. 왜? x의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합해서 n개를 뽑을 거니까. 그럼 여기에 일 이렇게 써주면 되잖아. 그럼 엔씨 일, 그 다음에 여기 a가 나오고 걔를 빼주는 모양이 될 거야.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어떻게 나오면 되겠어? 얘한테서 x의 엔 마이너스 이를 뽑아주면 되는 거지. 엔 마이너스 이 개를 뽑았으니까 그때는 얘가 두 개가 필요하잖아. 이걸 이렇게 쓴 이유가 뭐야? 얘가 한 차수 높일 거니까. 이해가죠? 그럼 여기서 나오는 일반항은 뒤에다 맞춰주자고. 이렇게. 그럼 거기에다 어차피 x를 곱할 거니까 이런 상태가 될 거고, 얘는 엔씨 이의 a제곱에 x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, 마이너스 엔씨 일의 a의 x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. 그러면 계수라는 애는 얘네랑 요것만 앞으로 빼주면 되겠지. 그럼 걔네를 앞으로 뽑아내면, 위 아니야? 위로 뽑아내면 엔씨 이는 먼저 계산하면서 갈까요? n에서 엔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나누기 이, 여기에다가 a제곱 곱한 데에서 빼주는 거야. n 곱하기 a 이렇게. 근데 얘가 누구랑 같으면 돼? 여기서 이에이엔 이렇게 같아지면 되겠네. 그럼 이렇게 갖게 되는 모든 순서상 a, n이라고 돼 있네. 그럼 a랑 n의 무슨 관계식이 나오나 봐. 그래서 근데 그 관계식에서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라 얘가 여러 개니까 최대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겠지. 뒤에를 봤더니 조건도 있어요. a는 뭐라고 조건이 있냐면 자연수고, n은 또 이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래. n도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이렇게 늘어나겠지. 그러면 얘네는 자유롭게 막 샥샥 나눠줄 수 있겠다. 맞죠? 막 엄청 나눠주게 생겼잖아. 쉽게 생겼잖아. 여기서 A, A, A. 또 n도 나눠. N, N, N. 그러면 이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, A 마이너스 일, 이 값이 이. 이렇게 나오네요. 맞죠? 그럼 여기서 이거 넘기니까 삼. 그 다음에 여기한테 두 배 하니까 육. 계산이 좀 느리죠? 괜찮아요. 그럴 수 있... 엔 마이너스 일 A. 좋아. 망측. 왜 망측이냐면 짠 관계식만 나왔어.
되게 오랜만에 보지. 뭘 보냐면 부정방정식이잖아. 그치? 정수인 거. 여기서는 특별히 자연수인 거. 생각이 잘 안 날 수도 있었단 말이야. 근데 자연수 이런 말 있잖아. 이런 건 정말 흔치 않은 조건이야. 그래서 잘 기억해놔야 돼. 어떤 조건? 자연수는 노가다. 자, 그래서 얘를 봤더니 얘도 자연수고 얘도 자연수니까 노가다를 야무지게 할 생각을 해주면 곱해서 육 나오는 게 많지 않을 거야. 일하고 육하고 있죠? 육하고 일도 있죠. 이하고 삼도 있고 삼하고 이도 있죠. 그 다음에 없죠. <laughs> 그러면 여기서 n 나오는 건 이고 그 다음에 a 값은 육이고 n은 칠이고 a는 이고 이렇게 이제 계산해주면 되잖아. n은 삼이고 a는 삼이고 맞죠? 그 다음에 n은 사, 그 다음에 a는 이. 그럼 곱해서 제일 큰 거는 이 곱하기 육, 이, 육, 십이. 여기서 중요했던 건 누구라고? 이항정리. 요거는 꼭 알고 있어야 돼. 이항정리의 일반항. 맨 앞에 있는 이는 곱하는 거 빼먹지 마시고. 파이팅!